계속 투명 인간으로 다니면 안 되는 거야?
움직이는 동안엔 안 된다잖아.
여기서 자랐다며. 종족들 도움을 청하는 건 불가능해?
지금은 얼마 안 남았어. 그리고 모두 아드와티아의 노예가 됐고, 우리 아빤 아드와티아한테 대항하다 돌아가시고 난 삼촌과 탈출했어.
그런 줄 몰랐어.
얘기한 적이 없으니까.
이젠 우리가 힘이 돼줄게. 어느 쪽이야?
저 아래.
길이 끊겼는데 어떻게 건너지?
글쎄.
쉿. 들려?
거기서 멈춰. 그만 돌아가.
아무 소용없어. 아무 소용없어.
한 걸음만 더 오면 돼.
아빠 목소리가 들렸어.
그래, 아가, 아빠다. 우리 모두 여기 있단다. 어서 우리 곁으로 오렴.
아빠.
한 걸음, 한 걸음만 내디디면 아빠한테 올 수 있어.
참캐스터!
자, 어서. 여기가 네 집이야.
정신 나갔어? 진짜 너희 아빠라면 여기서 뛰어내리라고 할까?
하마터면 당할 뻔했어.
만화로 길을 이어봐야겠어. 최대한 쏟아부어도 건너편까지 닿질 않아.
그 아이들 말을 들어선 안 돼. 난 네 아빠다. 어서 아빠 곁으로 오렴.
힘 낭비 말고 그만 포기해. 네 파워론 여길 절대 건널 수 없어.
한 걸음, 한 걸음만.
혼자라면 힘들겠지만 우린 함께야.
내가 가진 파워에 네 주문이면 가능해.
페르터보!
어림없어. 소용없는 짓이야.
그만둬.
가자!
예!
어.
아직도 날 없애고 싶어?
심하게 다치면 고소하긴 하겠지?
엄청난 발전이네.
아드와티아의 성전이야. 알파룬은 그 뚱뚱한 목에 걸려있는 거 알지? 뺏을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잖아.
얜 또 뭐야?
팔로팽, 성전을 지키는 경비견 같은 거야. 내가 해볼게!
흩어져!
야! 아! 야!
케빈!
야! 아! 야! 이 녀석 도대체 양치질은 언제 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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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치아!
어, 어, 이런.
감히 내 귀여운 강아지를 죽여!
다음은 네 차례야. 한마디로 너한테는 엄청 재수없는 날이지.
용기 하나는 칭찬해줄 만하군. 그러고 보니 아주 오래전에도 너처럼 겁없이 덤비다 비참한 최후를 맞은 녀석이 하나 있었지.
닥쳐! 우리 아빠 죽음을 함부로 입에 담지 마!
어! <laughs> 내 몸에 상처를 입힐 정도의 파워라. 그렇다면 네가 바로 스펠바인더의 딸이로군. 왜 돌아왔지? 네 종족들이 모두 죽어가는 걸 똑똑히 봤을 텐데.
왜 돌아왔는지 말해줄까? 내 종족들이 얼마나 오래 자유를 원했는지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내 임무가 뭔지 알기 때문에.
멍청한 것들, 마법으로 내게 대항을 하겠다고!
어우, 일났네.
야! 차!
아! 아폴로 스미타!
레저 도메인은 앞으로도 영원히 내 거야.
거북이 숲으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거기서 당장 물러서.
너흰 영원히 그 꼴로 있어줘야겠어. 아드와티에게 대항하면 어떤 꼴이 된다는 걸 모두 볼 수 있도록.
얼티메이트 자이언트 사우루스!
으아!
다 질렀어?
천만에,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그레고!
이렇듯 일을 쉽게 만들어줘 고맙다, 테니슨. 이번에도 네 도움이 없었다면 성공하지 못했을 거야.
어, 내 파워가 경비병!
알파룬의 파워가 성전을 지탱하고 있었나 봐.
가자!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좋겠어.
놈들을 잡아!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이번에도 또 아그레고한테 당했어.
그건 나중에 생각해야겠는데.
참캐스터, 어서 차원의 문을 열어!
이대로 갈 수는 없어. 지금이 아드와티아를 없앨 절호의 기회야. 약해져 있는 틈을 타서 스크루틴들하고 내 종족들을 구해내야.
아그레고가 먼저야. 우주를 구한 다음에 꼭 돌아와서 네 종족들을 자유롭게 해줄게. 약속해.
모두 뒤로 물러서. 히트레아! 내가 막을게. 어서 나가!
참캐스터, 어서!
레저 도메인을 여는 문자도 전부 다 사라져버렸어.
참캐스터는 알고 있었던 거야.
뭘 말이야?
알파룬이 사라지고 난 뒤엔 레저 도메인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일부러 남은 거야, 종족들을 돕기 위해서.
언젠간 꼭 다시 돌아가서 참캐스터를 도울 수 있을 거야.
맞아. 하지만 먼저
이제 아그레고를 막을 기회는 단 한 번뿐이야.